뜯어보잖아요.
네.
뜯고 내가 지금 이걸 서로 보는데 지금 사장님이 샀을 때하고 또 지금 보완이 또 됐어요.
그렇죠.
하고 내가 직접 하니까 이런 거랑 저런 걸 다 이거 해요. 어느 정도 부드럽게 하는 거 처리해 주니까 한번 보시고.
이 각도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30도, 40도 막
네, 그래서 저도 이 옛날부터 이걸 한번 하려고 지금 노력을 많이 했어요.
이 가이드 높이 있구나. 이 참 높이를 몰라가지고 괜찮은데 이렇게 딱
이거 벌써 그냥 풀리시면 돼요.
현장에서
예를 들어서 현장에 중간에 합판 중간에 좀 꾸며야 있잖아요.
네, 문 같은 거 맞을 때 얘를 다 빼버려.
그러면 얘를 빼내야 되잖아요. 빼버리면 돼요.
예. 아니, 이렇게 번거로우니까 그냥 손가락 밑으로 좀 내리면은 같이 내려갔으면 하는데.
이거는 연처리가 안 돼 있어요.
아, 벌써 아, 아,
얘는 연처리가 된 거고요. 그래서 얘는 좀 오래 쓰면 이렇게 마모가 되면서 조금 이게 가랑 때 좀 조금 형체가 좀 세게 깎이잖아요. 그런 거를 완전히 보완을 해갖고 연처리해서 지금 솔직히 저는 다 우리 쓰신 제품 사람들이 와도 이거를 철저하게 이제 AS 해서 보니까 나목수님 안 보면서 딴 사람들이 이렇게 해줘요.
또 보완제가. 아, 그러시겠죠. <laughs> 저 이제 와서 직접 택배로 보내면 보니까 한번 보고 현장에서 뭘 해야 될지 응급조치 간단하게 하신 것도 좀 참고해드리고.
컴백 흔들리지 않으셨죠? 컴백 떨어지지 않았죠?
네, 괜찮았어요.
그리고
아, 격자 테이블 두 개 샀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저희가 손가락에 계속 쓰고 있는데, 아, 확실히 좋아요.
돈만 있으면 좋아요.
연장하는 거고.
근데 굳이 네? 제가 하면서
아, 원래 현장에 그냥 대충 손가락 놓고 이렇게 쓰는 거였는데, 아, 너무 천천히 훨씬 좋더라고요. 이게 뭐예요, 이거?
제가 라이브 라이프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이렇게 잡는 거구나.
정확하게 잡아준 거예요. 제가 잡는 방법이 얘들이 힘들어. 왜냐면 내가 설명 좀 이따 드릴게요.
아, 가족 저기구나. 아.
이게 지금 내수를 많이 키우거나 아무래도 지금 가게 수가 잘 안 되는 걸 많이 다 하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그 조기 때 그 눈금 한 5년 썼는데 이거 나오니까 아 그거는 이제 못 쓰겠더라고. 이게 너무 편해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그러니까 톱날 막 각도도 좀 내고 그러니까 현장에 쓰기가 너무 좋죠.
저희가 이거 나오고 나서 진짜
옛날 모델이 안 팔릴 것 같은데 이게 좋아요? 그래요?
이거 더 많이 나와.
이게 너무 좋은데 옛날 모델이 못 쓸 것 같은데. 그래요?
아니요, 이런 거 많이 나와.
이 기계는 그대로 쓰는, 이 기계를 쓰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냥 쉽게 달았습니다.
아니요. 아, 그거 이거 쓰다가 못 쓰던데 이제.
근데 그래도 사람들이 그냥 고쳐져요.
그런가? 저는 집에 지금 아직 창고에 처박혀 있거든요. 이거 쓰다가 못 쓰겠어가지고. 현장에서 하는
아니, 신경은 아예 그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맞춰나가는 거니까. 그냥 포기하고 만약에 돌아갈 경우 자기적으로 좀 하더라고 그랬다 생각해.
그거 처음에 살 때는 자기 돈 산 거 아니에요?
자기가 샀죠. 그걸 아까 맞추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이 끝만 재면 돼요, 저희가.
맞아. 맞아, 맞아. 처음에는 뭐 새 거라 안 맞추고 그냥 썼는데,
또 받아들이고.
예. 아, 얘가 아주 막 움직여서. 맞아. 아, 얘도 너무 좋은 것 같아. 예, 이거 진짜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저
아, 이렇게. 이걸로, 이걸로, 그렇지.
저 맞춰봐. 응?
끝이에요? 맞추는 거?
네.
아, 그러면 옆에 거 이거 조이는 거 현장에서 덜 조이고 뭐 세게 조이고 이런 거 없는 거예요?
아, 이게 세게 조이면 어차피 딱 고정되는 거라서
아, 그냥 이렇게 했구나.
그대로 고정하시면
현장에서는 만약에 100이면 100 딱 하고 이걸로 좀 조정해서 이렇게 썼는데 덜 조이고 세게 조여서 이렇게 맞췄는데 지금 딱 붙여버리고 그냥 저기구나.
네. 아, 이게 네, 한 번에 하고 나시면은
일단 이거 0이나 잘하고.
웬만하면서는 이게 바꿀 필요가 없어요.
아,
0 맞아?
네. 내리면 0.
0 돼?
살짝 높아가면.
아, 이렇게 맞춰야 되는구나.
여기 앞뒤가 정확히 맞아야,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네.
이제 기계는 그러냐면 톱날이 여기 앞이 넓으면은 뒤가 좁으면 가다가 뭐 어떻게 돼?
킵 해야죠. 쳐져.
끼죠.
예.
뒤가 넓고 여기 좀 넓으면 지멋대로 삐뚤어 나가요.
뒤가 넓은 게 나아요, 차라리.
치수가 정확히 안 나와요.
막 정확히 안 해도 조금 그래도 뒤가 넓은 게 현장에 더 낫더라고요. 0. 몇 밀리라도.
그러니까 잘 빠지는데 될 수 있으면 정확히 잘 맞추는 게 좋아요.
예. 아, 제일 좋죠, 그게. <laughs>
그래서 이걸 우리 직선도가 잘 나오니까요.
아, 그냥 여기다 딱 붙여버리고 0점 조정하는 게 더 빠르구나.
됐지? 네. 응, 됐어.
아, 정말 테이블 다리가 다시 교체하러 왔습니다. 와, 이제 반듯해졌네요. 반듯하게 톱날이, 네, 자, 준엔지니어링, 네, 현장에 와가지고 지금 이쪽 다리가 조금 이렇게 비스듬히 되는데.